후 법원 앞에 모여있던 지지자들이 후문을 통해 청사 안으로 침입했습니다. 건물 외벽을 부수고 경찰이 자리를 피하자 출입구 셔터를 올린 뒤 내부로 진입합니다. 소화기 등을 던져 출입구 유리문까지 깨며 20분 만에 청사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사법부 결정에 반발해 폭동을 일으킨 겁니다. 방패를 든 경찰관들이 막으려고 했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폭도들은 경찰관을 폭행하고 쓰레기 등을 집어던지며 소화기도 난사했습니다. 경찰 저지선을 뚫은 뒤엔 청사 2층과 3층까지 침입해 사무실에 각종 물건들을 흔들어 부수고 실내를 아수라장으로 만들었습니다. 구속영장을 발부한 판사 이름을 부르며 찾아다니기도 했는데 해당 판사는 당시 법원 경내에 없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새벽 6시쯤 기동대 등 약 1,400여 명을 투입해 폭도들을 몰아냈고 집단 침입과 기물 파손 등의 혐의로 46명을 현행범 체포했습니다. 앞서 어제 경찰관과 공수처 수사관을 공격한 혐의 등으로 연행된 인원까지 이틀간 체포된 사람은 총 86명입니다. 수사 전담팀을 꾸린 경찰은 주동자는 물론 불법 행위자 전원에 대해 구속수사 등 엄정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천대엽 법원 행정처장도 이번 법원 난입 사태에 강한 유감을 표명했습니다. 천 처장은 분쟁과 그 시시비비는 헌법이 정한 사법 절차에 따라 이루어져야만 우리 사회의 근간인 법치주의가 유지될 수 있다면서 법치주의에 대한 전면적인 부정이자 중대한 도전으로 절대로 일어나선 안 되고 용납될 수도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MBC 뉴스 윤수환입니다.
자, 오늘 그러면 이렇게 폭동을 일으킨 이 지지자들은 어떤 처벌을 받게 되는 겁니까?
네, 일단은 폭동에 관해서 우리 법률에서는 소요죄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폭행 다중의 위력을 발휘해가지고 폭행 또는 협박으로 일정 기간의 평온을 일정 곳의 평온을 해치는 범죄를 소요죄라고 하고요. 소요죄에 당연히 해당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특수공무집행 방해, 그리고 특수공무집행 방해 치상도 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누군가를 경찰관을 폭행해서 상해를 입혔다면요. 최소한의 3년 이상의 유기징역이 됩니다. 그리고 공동주거 침입 혐의도 적용이 될 수가 있고요. 공용물 손상죄 또한 같이 적용이 될 것입니다. 또 집시법 위반은 당연하게 적용이 될 것이고요. 이 사건 관련돼서 대법원 법원 행정처도 빠르게 이제 입장을 표명을 했는데요. 법치 시스템 자체를 완전히 부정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서부지방법원 법원이지 않습니까? 월요일에도 많은 재판이 진행됩니다. 그 법의 절차와 제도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승복하고 따라야 하는 우리 사회의 최후의 보루가 바로 법원입니다.
예. 네.
법원 시스템을 완전히 부정하고 법원 시스템을 저렇게 공격하고 법원 시스템의 결정을 반헌법적이다, 반법치주의적이다. 변호인들이 이런 얘기들을 계속적으로 떠들고 있습니다.
네.
법원을 그렇게 각자의 당사자들이 마음대로 이야기할 수 있다면요. 법원과 변호사라는 시스템 자체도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네.
남은 거는 이제 물리적인 해법밖에는 없는 것이죠. 그런 사태들을 계속적으로 만들어내고 있다. 즉 단순하게 비상계엄으로 시작됐지만은 결론적으로는 각자의 지지자들, 그 자신을 지지하는 지지자들의 물리적인 소요 사태를 계속적으로 일으키고자 하는 것이 진짜 목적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 반대편에는 법적인 수사와 재판의 절차에 있어가지고 그것을 존중하고 그것에 따르고 그것을 준수하는 것들이 당연히 있어야 할 겁니다.
예, 오늘 현장을 확인을 해봤습니다. 참으로 참담한 심정입니다. TV를 통해서 봤던 것보다도 10배, 20배 참혹한 현장 상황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30년간 판사 생활을 하면서도 이와 같은 상황은 예상할 수도 없었고 또 일어난 바도 없습니다. 이것은 우리 법치주의에 대한 전면적인 부정행위이자 형사상으로 보더라도 심각한 중범죄에 해당하는 그런 사안입니다. 국민 여러분께 간곡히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비상계엄부터 또 탄핵 절차에 이르기까지 국민들의 의견이 여론이 많이 분열된 상황인 것은 잘 알고 있습니다만은 모든 것은 우리 헌법이 정한 사법 절차 내에서 해소되어야만 우리나라를 지킬 수 있다는 그 점에 대해서 깊은 이해를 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오늘 와서 우리 법원의 직원들과 또 많은 경찰관들께서 다쳤다는 그런 이야기도 듣고 갑니다. 그분들께 깊은 위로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이번 일로 인해서 많은 분들께서 고생하시고 또 많은 충격을 받았을 것으로 봅니다만은 속히 이 모든 상황이 정상으로 빨리 돌아와서 우리 법치주의가 굳건하게 작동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람하지 않습니다. 다행히 법원 직원의 인명피해는 아직까지는 확인되고 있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1층 접수 현장뿐 아니라 그 위층 여러 층까지 그렇게 이제 여러 시위대가 들어왔던 흔적은 확인을 했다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제가 둘러본 상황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참혹한 상황이긴 하지만 저희들이 속히 오후에서부터 밤을 새워서라도 내일 업무가 정상적으로 진행이 가능한지를 지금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많은 불편을 국민들에게 드리지 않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판사님들이 신변에 대한 위험 없이 재판을 소신껏 독립적으로 할 수 있어야만 법치주의가 제대로 작동할 수가 있음은 생각하시는 바와 같습니다. 저희들도 이번에 여러 걱정하시는 그런 판사님들의 신변에 지장이 없도록 여러 가지 조치를 강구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